현실을 보여줘야지.
You're my always, you're my forever, you're my reality. You're my sunshine, you're my.
자덕부부에게 큰 힘이 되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역시 더울 때 하니까 몸이 좀 지친 것 같아. 에어컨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내가 가져온 게 있지. 짜잔! 마사지건. 이게 라이딩 전후에 근육을 풀어주는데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음, 시원한데? 아, 아, 아. 이게 지금 이 단계인데, 오, 시원해. 오, 삼 단계. 사 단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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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단계 너무 아프다. 어. 원래 이 물품을 협찬을 받아서 이제 저희가 라이딩 전후에 사용하는 거를 찍으려고 했었는데, 어, 써보니까 왠지 이거는 정식으로 소개를 해드려도 구독자분들도, 어, 괜찮은 정보일 것 같아서 이거는 정식으로 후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리뷰, 제품 리뷰 기대해 주세요. 어, 이거 진짜 쌈박한데? 아, 아. 안녕하세요, 자덕부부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전거를 타고 계시는 분들 또는 운동을 하는 분들이라면 조금은 공감할 수 있는 지연성 근육통이 저에게는 고민 아닌 고민이었는데요. 조금 어려운 단어인 지연성 근육통이란 게 무엇이냐 하면, 높은 강도의 운동을 하고 난 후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나타나는 근육통입니다. 이, 삼 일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사라지는 통증인데요. 저의 경우 주말에 자전거를 타고 나서 허벅지 등의 당김 현상이 다음날부터 발생했다가 자연스레 이, 삼 일이 지나면 사라지고, 주말이 되면 다시 괜찮아져서 또 자전거를 타고, 다시 근육통이 발생하고 이런 사이클로 계속 지속해 왔었는데요. 생각해보면 조금 미련스럽기도 한데요. 그래도 이런 지연성 근육통이 있어야 무언가 운동을 한 느낌이 들어서 뿌듯한 느낌이 들어 나름 즐기고도 있었지만 평일 일상생활 할 때는 은근히 신경 쓸 수밖에 없었던 부분입니다. 안마의자를 사고 싶은 마음이 굴뚝이었지만 엄두도 못 내고 이러던 찰나 태림제약에서 좋은 기회로 마사지건을 협찬해 주신다고 해서 덥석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머슬테크 무선 마사지건인데요. 기존의 마사지건을 사용해 본 적이 있긴 하지만 의외로 만족스럽지 못해서 오래 사용해 보지 못하고 버려지기 일쑤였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쉽게 구매하고 쉽게 버리는 나쁜 소비 습관이긴 했는데요. 솔직히 영상 속 피피엘로 잠깐 소개해드릴까 했는데 사용해보니 의외로 가격이나 기능면에서 충분히 구독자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만한 제품이라 생각돼서 제품 후기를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받은 이 머슬테크 마사지건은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제품들과 어떻게 다른지 효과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어이씨, 어머, 이거 치다가 날아갈 것 같아. 사람 잡겠는데 이거? 박스를 열어보면 가방이 나오는데요. 가방이 있어 보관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가방을 꺼내 오픈하면 마치 전동공구 세트 같은 느낌의 마사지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마치 아이언맨을 떠올리는데요. 노동 슝. 구성은 완충제, 사용 설명서, 더스트 백, 아래쪽에는 여섯 종의 마사지 헤드와 전원 커넥터 아답터, 그리고 메인 마사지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가벼운 제품을 사용해 본 적이 있는데요. 너무 가벼우면 사용자가 힘을 주어 눌러야 조금 시원하다 하는 정도의 느낌이 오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 좋고 힘이 들더라고요. 이 정도 무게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손잡이 부분은 미끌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고 부분적으로 알루미늄 소재의 코팅 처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기와 동일하게 후면부는 모터 사용으로 인한 열을 방출할 수 있는 아이스홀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보면 볼수록 헤어드라이기와 유사한 모습입니다.
와우.
이제 본격적으로 마사지건에 대해 한번 살펴볼까요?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여섯 종류의 어플리케이터인데요. 원형 대, 원형 소, U자, 플랫, 총알형, 그리고 이 버섯형 헤드는 위에 쿠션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기능이 다른데요. 이 큰 원형 헤드의 경우 대흉근과 광배근 등 큰 근육에 사용하는데 딱히 저에게는 필요 없는 부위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대형이 아닌 소형 원형 헤드, 이 작은 원형 헤드의 경우 팔, 허벅지 및 종아리에 사용하는 걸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부위인데요. 자전거를 타면 제일 뻐근한 부위가 바로 허벅지라서 개인적으로 가장 애정하는 헤드입니다. 이 U자형 헤드의 경우 어깨와 목, 척추 등에 사용하기 좋은 형태인데요. 다른 곳은 혼자서도 가능하지만 척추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겠죠? 이 플랫 헤드 같은 경우에는 전신 근육에 모두 사용이 가능한데요. 전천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곳저곳 두루두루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버섯형 헤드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필요가 없는 헤드인데요. 바로 복근 라인에 사용하는 헤드입니다. 신랑은 아몬드 초콜릿 복근을 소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어렵고, 저 역시 복근은 뱃살 속 심리 밖으로 밀려나 있어 사용을 안 해봤습니다. 이 총알형 헤드는 조금 뾰족한 모습인데요. 혈자리나 관절, 손발 등에 사용이 가능한 헤드로 담이 걸렸을 때 정말 눈물 빠지도록 아프지만 큰 몫을 해내는 아이입니다. 물론 사용설명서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안내해드렸지만 본인의 근육 모양, 모든 사람이 동일할 수는 없으니까요. 본인의 근육 모양에 따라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특정 부위를 지속적으로 자극하거나 디스크 등의 질환이 있으실 경우에는 사용을 자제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구성품을 다 살펴보았으니 이제 작동 모습을 확인해 보실까요? 이 단계, 삼 단계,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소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저소음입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 제품들은 이거보다 사이즈가 작았어도 우웅거리는 소리가 굉장히 컸었는데요. 이 머슬테크 마사지건은 큰 덩치에 비해서 아주 조용한 편입니다. 일 단, 이 단까지는 소리가 매우 조용하고요. 삼 단부터 조금 소리가 커지는 편이긴 한데 제가 사용해본 결과 저는 삼, 사 단은 아파서 일, 이 단을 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완충하셨을 때 다섯 시간 정도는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투어 때 혹시라도 가지고 가시면 같이 투어를 가시, 어, 같이 투어를 가신 멤버들끼리 서로 해주시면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일 것 같습니다. 무선이기 때문에 차량으로 이동하실 경우에 차 안에서, 물론 제가 운전을 <laughs> 안 할 경우 차 안에서 하거나 숙소에서 라이딩한 전후에 근육을 풀기에도 아주 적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가 일 년 보장되기 때문에 신뢰감이 조금 더 높아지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매우 만족스러운 마사지 용품입니다. 마사지 용품을 직접 구매해서 사용도 해보았는데요. 가격 대비 유용한 상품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라이딩 후 어떻게 근육을 풀고 계신가요? 요가나 러닝을 하시는 게 좋다지만 저처럼 딱 자전거만 타신다면 기계의 도움을 살짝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늘 알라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덕부부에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